어, 앞에서 이대영 과장님께서 이제 케이비엔 네트워크 그 다음에 이제 인체자원은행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 그리고 발표 말미 즈음에는 이제 여러 가지 에이아이 얘기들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오늘 준비한 자료는 어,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이 데이터들을 찾기 어렵거나 개별적으로 찾아야 되는 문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들을 한 군데서 찾아서 이제 소재 분양까지 하는 시스템으로 저희가 구축한 게 바이오원이고요. 어, 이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어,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예, 그, 아, 발표 드리기 전에 왜 이런 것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고자 잠깐 슬라이드 몇 장을 준비했는데요. 어, 저희가 이런 그 바이오원이라든지 생명연구자원 관련돼서는 이제 관련 법률과 그 국가 계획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국가 생명연구자원 관리 활용 기본계획이고요. 이 기본계획은 이천구 년에 이제 생명연구자원법이 어, 개정이 되면, 제정이 되면서 관련 오 년짜리 계획들이 앞에 말씀하셨던 인체자원처럼 그렇게 매년 오 년 단위로 수립이 되고 있고요. 어, 이천십 년 초기에 그 수립될 때 국내 소재가 한 백육십만 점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상당히 적은 숫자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이제 소재 확보 측면에 한 오 년간의 계획들이 수립이 됐고요. 그다음에 예상하시다시피 열심히 모으면 어, 모아서 뭘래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그 다음 오 년은 이제 확보뿐만 아니라 어, 확보했던 소재들을 잘 관리하자. 전략적 관리 측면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관리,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어, 소재뿐만 아니라 데이터의 중요성들이 높아지다 보니까 소재의 데이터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활용해보자 하는 계획들이 수립이 되어서 이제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 뭐 이제 오른 왼쪽 하단에 보시면 그 당시 이천십구 년 보면 한 국내 이백칠십여 개 은행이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한 천이백억 정도가 투자되고 그 다음에 천백만 점 정도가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올해 기준으로 보면 천구백만 점 정도 돼서요. 초기 말씀드렸던 것보다 열 배 이상의 국내 소재가 확실히 증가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활용 측면에서는 아직도 부족한 측면이 많아서, 어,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오 년 동안 이제 삼 차 기본계획을 통해 활용 촉진에 여러 가지들을 했습니다만 아직도 계속 활용은 촉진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기본계획에서 간단한 부분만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백칠십사 개 은행들이 전국적으로 있다 보니까, 어, 규모가 큰 은행도 있고 이제 인체자원은행처럼 큰 은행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조그만 은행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그만 은행들은 어떤 체계적인 지원이라든지 수요자에 맞춤으로 하기 좀 어려움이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열네 개 분야로 좀 클러스터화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오늘 뒤에 그 바-, 토론의 주제도 아마 수요자 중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존의 은행들 중에 상당 부분은 이제 공급자 중심, 우리가 이만큼 소재를 모아놨으니까 연구자들이 알아서 쓰실 거야 라는 측면의 접근들이 많았는데, 그것들을 수요자가 원하는, 그러니까 뒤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수요자가 원하는 것들, 대부분 수요자들이 원하는 건 소재뿐만 아니라 소재에 대한 정보들을 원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같이 제공하는 측면에 이제 정책들이 수립이 됐고요. 이에 따라서 이 열네 개는 이제 여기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각각 기관 차원의 개별적으로 했던 것들이 여러 부처들이 이제 협력을 해서 각 클러스터별로 이제 인체유래물 같은 경우에 질병청이 책임 부처 역할로 저 분야를 리드하고 전체를 이끌어가는 방식으로 해서 이제 여-, 기존의 열, 이백칠십사 개를 열네 개 클러스터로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여러 부처들이 이제 질병청뿐만 아니라 여러 부처들이 협력해서 그 한 곳에서 잘하고 있는 케이스들을 다른 곳이 learn and lesson을 할 수 있는 케이스들이 되어 있고요. 그 특혜, 특별한 사례로 이제 열네 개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중앙은행과 거점은행 협력센터라는 체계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앙과 거점은행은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이름이실 텐데, 어, 인체자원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중앙은행과 단위은행의 개념을, 어, 일정 부분 차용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체자원은행에서 잘하고 있던 그런 체계들을 차용을 해서 다른 분야들도 중앙과 거점은행 그리고 협력센터라는 개념으로 각 클러스터화했고요. 이들을 통해서 각 클러스터별로 수요자 중심의 운영 그리고 클러스터마다 네트워킹을 하고 자립할 수 있는 이런 체계들로 구성이 됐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를 통해서 뭘 바뀌었냐라는, 어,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예. 그 크게 보면 기존에 이제, 어, 소재 양쪽 확보 측면에서 수요자들이 원하는 이제 고품질 소재와, 어, 품질 관리를 통해서 고품질 소재를 확보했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기존의 소재만 제공했던 것들에서 소재와 관련 특성 정보를 제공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존의 개별 은행에서 찾아야 했던 것들을 한 군데서 찾을 수 있는 것들로 이제 원스톱 플랫폼을 구축하겠다. 이게 삼 차 기본계획의 소재 파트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고요. 이 마지막에 있는 원스톱 자원 이용 측면에서 구축된 게 바이오원이라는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원 관련돼서 제가 두 번째 파트에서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마지막 파트에서는 제가 두 번째 파트에서 얘기 드리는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시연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파트 시작하기 전에, 어, 이제 간단한 동영상 잠깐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원하는 바이오 소재 정보를 찾기 쉽지 않으셨죠? 바이오 소재 정보 찾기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바이오원과 함께하면 어렵지 않아요. 알기 쉽게, 찾기 쉽게, 다양하게 한 곳에서 지금 바로 바이오원에서 검색하세요.
질병 유전자 소재 검색 BioOne. 논문 특허 검색도 바로 BioOne. 바이오 소재 정보는 바로 BioOne. 바이오 소재 추천도 바로 BioOne. 원스톱 분양 신청 바로 BioOne. 인기 검색 소재 분양 현황까지 BioOne. 필요한 정보를 나만의 맞춤형 데이터로 BioOne. 이제 여기저기 찾지 마세요. 바이오 소재 정보를 한눈에 지금 BioOne과 함께하세요. 바이오 소재 정보 통합 플랫폼 BioOne.
예, 방금 보여준 슬라이드에 이제 제가 두 번째 파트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키워드들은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찾았던 것을 한 군데서 찾아서 소재 분양까지 가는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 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앞에도 공급자, 수요자, 뭐 소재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 시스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장되고 있는 많은 시스템들의 가장 큰 문제점들의 하나가 어, 내가 만들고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의 하나였던 것 같고요. 이것도 서비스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양한 수요, 수요자들로부터 여러 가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수요자 의견들을 듣는 그 노력들을 했습니다. 뭐 오늘 시간 관계상 좀 어, 요약을 해보면 앞에 나왔던 키워드가 똑같습니다. 어, 여기 사, 이십 년에 보면 이제 회색을 보시면 되는데 찾기 쉽고 다양하고 편리하고 수려하면서 나에 맞게 이런 것들을 구현하려고 하는 게 BioOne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수요자들, 수혜자, 수요자들에 대해서 들었던 의견들을 정리해보면 이런 방식으로 좀 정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어, 오늘 보여드린 시스템에서 저희가 구현을 하고 있는 거는 조금 더 편리하고 어, 내가 원하는 걸 찾기 쉽게 다양하게 수려하게 나에 맞게라는 것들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이 그림이 저희가 구현하고자 하는 시스템의 큰 모양새입니다. 우리가 지도도 있고 어, 뭐 맛집 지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딘가 찾아갈 때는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걸 많은 정보 중에 찾아가시는 것처럼 바이오 관련된 여러 정보 중에서 나에 맞는 것들을 찾아가기 위한 내비게이션, 우리말로 길라잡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길라잡이 역할을 하는 게 BioOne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시스템을 구현을 했고 그것들을 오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편리하게라는 키워드 관련돼서는 여기서 여러 은행들의 정보들을 연계를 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이거, 이거 관련돼서 논문이나 특허 관련된 정보들도 연계를 했고요. 이것들을 여기서 검색을 하고 관련 정보를 검색을 해서 분양 신청까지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아마 질문 있을 수 있으신데 인체 유래물 같은 관련 법이나 아이알비는 허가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이오원에서는 분양 신청까지만 가고요. 분양에 대한 허가는 각 은행에서 허가해서 신, 어, 승인을 하고 이제 딜리버리 하는 방식으로 하지만 여기서 찾아서 분양 신청까지 가는 시스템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찾기 쉽게라고 하면 뭐 왼쪽 상단에 있는 거는 이제 일반적인 그 검색 엔진에 있는 그, 그 멀티 검색자입니다. 뭐 and or 하는 방식들이 있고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저희가 좀 특이하게 구현을 한 겁니다. 마인드 맵이라 그래서 여러 정보들을 가지고 계속 이제 우리 폴더에서 풀어서 풀어서 이제 연관 검색을 하는 것처럼 그런 연관 검색을 구현한 게 마인드 맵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요 기능을 이따가 시연할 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저희 클러스터 중에는 합성 화합물도 있기 때문에 합성 화합물 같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구조식 검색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것처럼 구조식 검색도 지금 가능하게 구현을 해놨고요. 이 외에 이제 저희, 제가 말씀하기에 다양한 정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저희가 지금 연계된 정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연계된 정보는 어, PubMed에 있는 논문 정보들, 최근 오 년 정보들하고요. 그 다음에 키스티에서 이제 국내 논문들 정보들 연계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픈 타겟 플랫폼이라 그래서 신약 개발 플랫폼 관련돼서 유전자나 질병 관련된 정보를 가지고 이제 한 어, 정보를 오픈해서 제공하고 있는 오픈 타겟 플랫폼에 있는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자, 저희가 이제 본 시스템은 작년에 일 차 오픈을 했는데 그 이후에 기업들이 했던 얘기들이 아, 논문도 좋은데 특허 정보도 좀 여기서 검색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하셔서 지금 올해는 논문하고 특허를 여기서 검색을 하시고 관련된 소재가 있을 경우에는 각 은행으로 연계가 돼서 분양하실 수 있고요. 이 외에도 어, 국가 알앤디 사업에서 나온 정보들 연계하는 케이비디에스까지 연계해서 이제 관련 정보들 지금 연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올해 개발 계획은 이제 그 이제 엔씨비아이에서 제공하는 유전자 데이터베이스나 이제 그 단백질 데이터베이스를 좀 연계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마우스나 모델 동물 실험들 같은 경우에는 초파리한 실험들을 이제 마우스에 실험하려면 유전자가 서로 동일하지 않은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들을 이제 소재 간의 이어 달리기라든지 이런 유전자 간의 이어 달리기 비교 분석들을 하려면 이런 orthology 데이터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올해 계획은 이제 유전자와 이제 단백질 데이터, 단백질 데이터 같은 것도 연계해서 여기서 이제 복합적인 검색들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제 발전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 뭐 이제 디자인이라든지 검색들을 하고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기능은 개인화 서비스입니다. 어, 이거는 뭐냐면 이제 나에게 맞는 서비스를 궁극적으로 추천해주는 서비스로 가고자 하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가지 못하고요. 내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찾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논문을 봤는데 아니면 내가 어떤 소재를 봤는데 같이 일하는 연구자들 혹은 시-, 랩에 있는 분들한테 어, 이 소재 한번 보세요. 아니면 이런 논문 한번 보세요 할 경우에는 캡처해서 보여주거나 링크를 보여드려 드려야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검색을 하다가 관련 정보들을 넣어놓고 그걸 한꺼번에 어, 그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이나 에스엔에스로 동료들에게 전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검색을 했던 것들을 주변과 공유하고 아니면 어떤 소재에 대한 어떤 생각들, 뭐 좋아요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이에 대한 평가 같은 것도 올리다 보면 나중에 이제 좀 쌓이다 보면 어떤 소재에 대한 평가나 정보들이 쌓여서 조금 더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개인화 서비스를 저희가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여기서 구현하고 있는 서비스는 요 슬라이드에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질병이나 유전자 기반으로 소재를 검색할 수 있고요. 검색한 소재는 이제 원스톱 분양 신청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다음에 어 이제 오픈 타겟이나 다른 정보들에 대한 지식 정보 검색, 그다음에 개인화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어 소재 추천은 지금 아주 걸음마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좀 더 진행해야 될 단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올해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더 많은 데이터들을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서비스를 조금 더 에이아이 기능들을 좀 구현을 해서 더 정확하고 국내 소재뿐만 아니라 해외 소재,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그 박형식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떤 뭔가를 하다가 어 이런 것들은 어떻게 나오지라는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보거나 생각을 하고 싶을 때는 한 번씩은 기획 단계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구현을 하고자 합니다. 예, 이게 저희 바이오원 사이트의 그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제 구글처럼 생겼죠. 이제 검색 엔진을 표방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겼고요. 이 밑에는 여러 가지 이제 소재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제 뭐 행사라든지 관련 뉴스라든지 관련 기사 같은 것들을 스크랩해서 올리고 있어서 이제 소재 관련된 것들의 정보라든지 이 뉴스레터 같은 경우 특정 분야, 예를 들어서 모델 동물은 모델 동물, 인체자원 인체자원 관련된 이제 매달 주제를 바꿔서 그 분야에 대한 논문 특허를 분석해서 뒤에 좀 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관심 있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시연할 때 가장 요즘 <laughs> 많이 쓰고 있는 키워드인데요. 이 정보가 제일 많이 나와서 이걸 좀 liver cancer라는 키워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치게 되면 위에는 이제 주 최근에 검색했던 것들이 많이 나오고요. 제가 제일 많이 해서 아마 liver cancer가 위에 나온 것 같은데 어 이제 나오는 정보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저희가 열네 개 클러스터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모든 클러스터가 연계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한 아홉 개가 되어 있고 어 인체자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계를 위해서 올해 여-, 논의를 시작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 과장님께서 협조를 해주신다고 <laughs> 말씀하셨던 걸 기억하고 있는데 아마 올해 연말에 이제 인체자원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이, 보이는 결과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결과는 주로 보여주는 건 소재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지식 정보는 아까 말한 오픈타겟 플랫폼의 신약 정보고요. 그 다음에 논문, 특허, 데이터 이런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관련 소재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소재가 이렇게 보이는데 아직은 이제 소재가 전부 다 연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재가 많지는 않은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 소재가 나오고 이제 왼쪽에 있는 것처럼 배양세포인지 어느 소재에 있는지 보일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거 해보면 이름이 길어서 이제 이게 아마 liver cancer와 관련된 그 화합물이고요.
아마 제가 테더링 하는 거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조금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소재에 대한 화합물 구조식이 왼쪽에 나오고요. 관련 고유 번호라든지 이제 어디에 있는지, 그 다음에 이게 어, 어떤 데 쓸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이게 뭐 항암에 쓸 수 있는지 항암 효능이 있는지 이런 정보들 저희가 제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재가 쓸 수 있는 적용증들 같은 걸 받고 있고요. 관련된 이제 정보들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하단에는 이제 논문과 어, 죄송합니다. 논문이나 특허 관련된 정보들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 기능이 일종의 마인드맵의 초기 버전으로 저희가 구현을 한 겁니다. 보시면 지금 제가 찾았던 그 키워드가 이 소재고요. 이 소재에 관련된 특허나가 키워드가 있는 경우에는 그 키워드를 파란색으로 구현을 해주고요. 논문 같은 경우에는 이 주황색, 그 다음에 관련 연관 소재가 있는 경우 이런 소재들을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정보들을 여기서 구현해서 찾으실 수가 있는데 관련 내용은 이따가 마인드맵에서도 비슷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검색을 해서 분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분양 신청과 분양 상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 상담을 누르시면 이제 화, 이 소재를 관리하는 화합물 은행 쪽으로 notice가 가서 그쪽에서 답변을 하실 거고요. 분양 신청 같은 경우에는 아마 처음에는 아마 에스오에스에서 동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이후에는 누르게 되면 바로 그 화합물 은행에 제 정보들 다 들어가 있어서 화합물 정보의 분양 사이트로 바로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연계된 것들은 어 분양을 해서, 아 그러니까 선택을 해서 장바구니 같이도 가능은 하고요. 여러 개를 넣은 다음에 한꺼번에 신청이나 이렇게 해서 어 따로 그, 그 화합물 은행에 가지 않고 여기서 분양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분양 권한은 각 은행별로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여러 은행에 있는 것들은 각 은행별로 가셔서 이제 신청은 하셔야 되긴 하지만 어쨌든 검색한 거, 그다음에 논문에 보고 나서 이런 논문 본 것들을 어 클릭을 하셔가지고 바로 분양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접속 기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기록한 것들이 너무 많으면 나중에 내가 뭘 찾았는지 찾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서 이런 접속 기록이라든지 이 소재에 대한 메모 기능도 가능하시고요. 어, 관심 소재 등록을 한 후에 나중에 다른 분하고 이제 그 공유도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다시 들어가서 보면 예를 들어서 배양세포 관련된 경우에도 예, 배양세포도 마찬가지로 어, 눌러보시면 관련 이제 소재에 대한 정보들이 신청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 마찬가지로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어, 죄송합니다. 이게 아마 정보가 조금 미흡한 것 같은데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서 분양 신청을 하면 세포주 은행의 분양 사이트로 들어가서 분양 정보들 클릭한 다음에 구매 신청을 하면 마찬가지로 이제 그 세포주 같은 경우에도 바로 분양 신청 연계될 수 있도록 해서요. 여기서 어, 논문이나 특허를 검색한 후에 관련 정보들을 하고 소재, 저희는 궁극적으로 이게 소재 분양을 그 프로모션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그것들을 어 이제 소재로 분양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식 정보는 오픈타겟 플랫폼에 저희가 정보들을 가져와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liver cancer 같은 경우에 정보를 보여드리면 관련된 기본적인 정보들이 오픈타겟 정보를 가져와 있고요. 거기 관련된 유전자 타겟 정보라든지 관련된 뭐 clinical variation 정보들이 이제 오픈타겟 플랫폼이니까 그대로 가져오고 있고요. 어, 관련된 소재가 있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제 합성화합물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 있는 경우에 클릭하게 되면 해당 화합물 정보로 연계를 해서 관련 화합물 정보도 검색을 하시고 분양 마찬가지로 하실 수 있고요. 어, 이제 논문 같은 경우에는 또 유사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말이 빨라지고 그러긴 하는데, 네, 논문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런 얘기 하실 거예요. PubMed를 보지 왜 여기 오겠냐라는 얘기를 저희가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서요. 저희의 장점은 뭐냐면 논문 내 키워드들이 있을 겁니다. 논문 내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다시 query를 던집니다. 그래서 이 논문 키워드가 관련된 소재를 저희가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이제 관련 소재들이 보여주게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경우는 마우스 같은 경우는 아마 이 진이 knockout된 마우스가 있을 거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마우스 관련된 소재 정보들이 연계가 돼서 관련 정보들을 계속 타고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보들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특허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특허도 이제 키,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국내외 미국, 유럽 특허들을 정보를 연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 연계해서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논문은 저희가 논문 출고할 때, 아, 투고할 때 키워드들을 넣는데 어, 특허는 키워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제 본문을 볼 때는 여기서 본문 보기를 하면 keyphrase 원문을 가질 수 있는데, 저희가 여기서부터 이제 에이아이 기능들을 조금 어, 탑재를 했습니다. 이게 구글에서 만든 게 BERT라는 그 이제 챗지피티의 뒤에 T가 트랜스포머인데, 그 BERT라 그래서 구글에서 나온 일종의 그 챗지피티는 생성형이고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러닝해서 하는 BERT라는 모델이 있고요. 그걸 통해서 저희가 이 특허 내에서 키워드들을 추출합니다. 그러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관련 소재가 있는 경우에는 어 밑에 이렇게 구현을 해주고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 BERT를 지금 어, 모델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완벽하진 않아서 관련 소재가 끝 뜨지는 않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특허 내에 있는 키워드들을 이제 그런 그 에이아이 모델을 통해서 지금 추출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향후에 이제 어 이제 러닝을 시켜서 이제 에이아이를 조금 더 활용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자 하는 기능 하나는 앞에 말씀드린 마인드 맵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정보들이 여러 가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것들을 찾거나 뭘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방법은 트리 구조로 이렇게 폴더식을 하는 방식이 있고, 나머지 방법이 마인드 맵이라고 저희가 새로 구현한 기능입니다. 이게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앞에 잠깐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트리 구조로 보여드리는 방식이고요. 지금 화면이 좀 적어서 전체 화면을 보면 이게 아까 봤던 liver cancer를 가지고 관련 이제 소재가 있는 경우에는 소재 liver cancer 관련 소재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관련 이제 바이, 그 오픈타겟에서 관련 정보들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논문에 있는 것들 각각 정보들 이렇게 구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알기로 엔이씨에프 쓰리 같은 경우에 여기에 관련된 정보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부터 다시 풀어주고 이렇게 해서 정보들을 계속 타고 타고 가서 정보들을 어, 갈 수 있도록 이런 기능들을 구현을 하고 있어서 원하는 정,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정답을 찾는 시스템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이걸 통해서 어떤 아이디어를 구현을 해보고 뭔가를 내가 찾고 싶을 때는 이걸 가지고 계속 타고 타고 하셔서 찾을 수가 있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키워드는 liver cancer라는 아주 큰 키워드를 드렸기 때문에 조금 더 큰 틀에서 지금 보여드렸지만 원하는 키워드를 조금 더 찾고 그 다음에 이런 마인드맵을 가지, 아, 이런 마인드 연관 검색을 가지고 해보신다면 원하는 것들을 조금 더 쉽게 구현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드리고요. 이 외에도 이제 뭐 통계라든지 내가 맞춤형이라든지 내가 했던 것들을 이렇게 저장해서 쓰는 기능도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기능들은 시간 관계상 한번 나중에 한번 들어와서 한번 활용해 봐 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그 아직 완벽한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특허처럼 일부 아직 오류 있는 부분들이나 에이아이가 조금 조금씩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는 어, 가장 중요한 게 사용자의 피드백인 것 같습니다. 어떤 에러가 있거나 보완해야 될 점은 저희가 아마 뒤에 이메일을 적어놨거나 아니면 저희 바이오원에 오시면 이제 의견 적는 난이 있습니다. 거기 적어주시면 저희가 계속 보완하고 계속 발전한 시스템을 하고자 하니까 좀 많이 애정을 가지고 봐주시고 이제 다 같이 활용한 시스템으로 좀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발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